타나는 있지. 생긴 게 잘못됐.
아, 타나는
아, 생긴 거 본 적도 없으면 있다는 건 뭐지?
니는 프사부터 잘못됐지. 니는 프사가 저거 해골이지.
다 죽여버리겠다 이거지.
사신이지.
<laughs> 왜 저래?
아, 죽여버리겠대.
아, 이번 연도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웃겨버렸지.
아, 내 푸다가 어때서 그래요? 나 지금 이거 되게 멋있는데. 사실.
그, 그 말이 웃겨버렸지.
아, 진짜 나, 아, 나, 저,
타나는 다 죽여버리겠지. 해골이라서.
사신 낯들고 벼베러 가지.
<laughs> 아,
나는 지옥의 왕 사신이지. 너희들을 다 데려가지. 하지만 약하지.
와, 무섭다, 타나야. 나 무서워.
아, 이거 팔십칠, 이거 팔십칠일에서 생활할 수 있겠어? 저거 데려가 버리는디.
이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힘-
아니, 타나야, 나 무서워.